함께 버추얼 종합대회에 출전하게 된 연비니와 부쿠키.
무슨 말 하죠? 생각 안 했는데. 안녕하세요, 부쿠키 연비니 부빈부빈입니다 하면 되지 않을까요? 최대한 이겨보겠습니다 하고.
1등 하겠습니다. 1등.
하지만 운이 매우 없던 연비니는 게임 시작 14분 만에 광탈하게 되는데,
저희 그냥 꽁으로는 뭐 안 될 것 같고 후열 생각하죠.
포기하지 않아 볼래요.
저는 포기.
<laughs> 포기할래요. <laughs> 백도 백도 백.
어림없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신이?
저 쿠키님 슈퍼 버니맨 보내놨습니다.
네? 에? 그게 후열로 하기에 적절한 게임인가요?
일단은 보내놨습니다.
예?
일단은.
제 의사는
아유, 일단은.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이미 생각하고 계셨던 건가요, 혹시?
아유, 내가 슈퍼 버니맨을 하려고 섭외를 했는데 그럼 안 오실까봐 제가 버종대로 <laughs> 꼬신 겁니다. 막 이러고.
<laughs> 이게 무슨 소리예요? 배보다 배꼽이잖아요. 이게 뭔 소리야.
얘들아 잡아왔어.
<laughs> 어? 내가 무슨 얘기를 듣고 있는 거지?
아니, 남 얘기도 안 했어요.
뭘 잡았다고 얘기하셨는데?
환청이에요, 환청.
아, 그렇구나. 비니님 다 들려요.
얘들아 잡아왔어.
마이크 끄고 얘기하면 너무 티나잖아요. <laughs> 아니, 사람을 앞에 두고 귓속말을 하면 저를 빼놓고 뭔가 계량.
안 되겠다.
아, 뭐야 이거!
<laughs> 침 발라놔야지 안 되겠어.
<laughs> 뭐야 이거!
이제 내 거.
이거 뭐야?
어?
뭐야.
넘어가요.
잠시만. 다리가 요거고? 우와, 우와, 우와. 와!
어?
<laughs> 여러분들 놀랍게도 분홍색이 연비니님이고요. 노란색이 접니다.
<laughs> 놀랐죠? 하?
제가 먼저 죽었어요. <laughs>
저 아니거든요? 저 분홍색이거든요?
저 비니님 제 엉덩이를 만지면 곤란해요.
엉덩이가 가까워요! <laughs> 저를 죽이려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살려주세요!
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쿠키님 제 머리 위에서.
<laughs> 비니님 제가 혼자 가볼게요.
쿠키님!
<laughs> 잠깐만, 잡혔어.
못 가! 가지! <laughs> 야!
뭐야? 성공!
성공!
나이스! <laughs> 저희 이걸로 대회 나갔으면 이겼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이제 넌 내 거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무한동력이야, 이거!
오!
<laughs>
와, 저희 너무 잘 가요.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슛!
성공!
저희 너무 잘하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또 가보죠.
합체! 회전 회오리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다따따따따 따다따따따 따다따따따따.
<laughs> 우리 진짜 잘해.
<laughs>
원래 이렇게 잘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좋은데?
자!
이렇게 넘어가고 다시 오셔서 저기는 한번 점프 연습해봐야겠다.
어?
아, 나 어디로 가 자꾸.
아! 다시 시작.
어? 손 잡았다. 어? 이거 좀 가능. 아!
안돼. 놀 수 없어. 같이 갈 거야.
놓아야 해. 이건 시체야. <laughs> 같이 가는 게 그쪽으로 가는 거였냐고.
오!
오!
살았어.
Leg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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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end. 이거야.
이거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요?
오! 됐다. 잠깐만! 오! 오!
와, 우리 너무 잘해.
예!
예, 나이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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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 수 있어요? 올라올 수 있어요?
어떻게 올라가죠?
올라올 수 있어요? 발가락, 발가락 하나, 발가락 하나. 아직 9개 남았어. 아직 9개 남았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코, 팔 근육이 부족해.
살려줘! 살려줘! 저 발 너무 하찮지 않아요? 살려줘!
어.
시체다.
잠시만, 이게 데리고 가기 더 편할지도?
너무해.
어? 됐다. 잠깐만.
헐!
된다. 된다. 된다.
아, 너 잡으셔야 돼! 제 머리 잡으세요!
뭐야, 뭐야.
머리 잡으세요!
피니님.
잡아!
잡았는데.
안 돼! 야, 우리. 안 돼!
아, 됐다. 여긴 같이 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저 벗겨놨어요. 뭐지?
나 어디야? 어머.
저 바닥에 땅에 <laughs> 박혔어요.
아까 쉽다고 했던 두 명 어디 갔더라?
있었나요? 그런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 있네. 쉬는데요?
<laughs> 너무 그러게요.
<laughs> 한, 둘, 한, 둘, 하, 하, 하.
허, 둘, 허, 둘.
하겠습니다.
네.
까차!
아요! 오호! 아!
오, 오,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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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여여여. 됐다. <gasps> 드디어 도전한다.
잡았어요.
할 수 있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예! 나이스!
드디어 마지막 단계 가보자.
아, 가보자고.
기대합니다.
아!
<laughs> 그녀가.
이거 점프 잘하면은? 잠시만요.
저 잡았어요. 딱 잡았어요.
잘하면은? 비니님을 죽이기 성공. <laughs> 아, 내 발가락. 안 돼! 비니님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마지막까지 도전해 보시겠어요? 아니면 저희 식사나 하면서 수다나 떨까요?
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 좋아요.
<laughs> Twerking인가요?
섹시한가요?
어우, 너무 섹시한데요? 고자극 방송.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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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야, 차분한 목소리에 그렇지 못한 방송이 맞군요.
<laughs> 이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그 포케 오셨나요?
포케 오셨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저희 수다나 떨까요? <laughs>
<laughs> 비니님 아직 도전해보자고 말한 지 채 2분도 안 됐어요.
뭐 아까 그 뭐 1등 소감 말하는 건 똑같죠 뭐. <laughs>
그럼 저희 같이 죽으러 갈까요?
좋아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같이 떨어질 준비 됐나요?
그녀와 함께 갈게요.
하나, 둘, 셋. 엥?
응?
어? 뭐래? 어? 아니, 죽으러 가는 것도 노력해야 되냐고.
죽는 것도 죽는 것도 맘대로 안 돼.
와.
와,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하루네요.